주머니를 만들기 위해 흰색 실 이 점 오 미터를 승진이와 유현이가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실은 몇 미터일까요? 식을 같이 구해봅시다. 네, 이 점 오 나누기 이입니다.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분수로 계산해 봅시다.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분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점 오는 십분의 이십오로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십오가 이로 나누어지지 않습니다. 다음과 같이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로 계산할 때 나누어지지 않는 경우는 분자와 분모에 십을 더 곱해서 계산합니다. 따라서 십분의 삼은 백분의 삼십, 백분의 칠십이는 천분의 칠백이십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십분의 이십오 나누기 이는 백분의 이백오십 나누기 이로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. 백분의 이백오십 나누기 이는 백분의 백이십오이므로 일 점 이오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계산하여 보겠습니다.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계산하기 위해 보조선을 같이 그어봅시다. 잘했어요. 이를 이로 나눠주면 이 곱하기 일을 활용하여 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전체에서 빼주면 오가 남네요. 그 다음을 계산하기 전에 소수점이 있죠. 소수점을 그대로 올려서 위에도 써줍니다. 그 다음 오랑 가장 가까운 이의 배수는 그렇죠. 이 곱하기 이는 사입니다. 이번에도 전체에서 빼주면 일이 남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나머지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영을 한 번 더 내려서 써보, 써보겠습니다. 십과 가장 가까운 이의 배수는 무엇인가요? 그렇죠. 이 곱하기 오는 십입니다. 전체에서 빼주면 드디어 영이 되었네요. 따라서 이 점 오 나누기 이는 일 점 이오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배수를 활용해보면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백오십 나누기 이를 활용할 수 있고 이 점 오는 이백오십의 백분의 일 배입니다. 따라서 백이십오 역시 백분의 일 배를 해서 일 점 이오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세로셈으로 계산할 때 나누어지지 않으면 영을 한 번 더 내려서 계산하면 됩니다.